그 예수께서 나인이라는 성으로 가셨습니다. 그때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을 했습니다. 제자들과 무리들은 아마 신나고 들떴을 것입니다. 그 하늘 같은 백부장이 예수님께 고개를 꺼벅 숙이고 이제 순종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말씀으로 중풍병 걸린 종이 그냥 멀리 떨어져 있는데도 원격 치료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야, 이 참 놀라운 일이다. 나인성에 가면, 특별히 나인이란 이름은 즐거움이란 뜻인데요. 그 성에 가면은 더 신나고 더 놀라운 일이 있겠지? 라고 막 기대하며 예수님을 따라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문 가까이에서 예상치 못한 행렬을 만나게 됩니다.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는 행렬이었습니다. 한 죽은 자의 어머니는 과부였고 죽은 자는 독자였습니다. 독자는 과부에게 기쁨이요 살아가는 이유가 되었을 것입니다. 남편을 떠나보낸 후에 절망을 견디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죽음은 잔인하게도 그러한 독자를 데려가 버린 것이었습니다. 성경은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을 겪은 사람을 독자를 잃은 여인으로 표현했습니다. 에스겔서 6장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죽음은 잔인한 약탈자입니다. 죽음은 사람의 형편, 사람의 사정을 봐주지 않습니다. 사람은 태어나면 반드시 죽음을 맞이합니다. 부자도 그러하고 가난한 자도 그러합니다. 권력자, 서민, 누구나 피해갈 수 없는 그 절대 팩트가 죽음입니다. 이 죽음은 인생들에게 어느 순간 찾아와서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흔들어 버립니다. 오래전에 경희의료원 장례식장이 외부에 노출되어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암병동이 있었습니다. 제가 아버지 암에 걸렸을 때 그 암병동에 있었는데 아침마다 운구 차량 앞에서 조문객들이 몰려와서 곡하는 소리가 그 암병동 위로 쫙 올라오는 것이었습니다. 암병동에 있는 환자들 그리고 그의 가족들 얼굴에 드리워지는 절망을 보았습니다. 가장 활기가 넘쳐야 될 아침 시간, 무겁고 힘든 기운이 병동 전체를 눌렀습니다. 간혹 활기 있는 환자들을 보았는데 그들은 치료를 마치고 당일 퇴원하는 환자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암병동의 모습과 비슷한 점을 갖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죽음 소식을 듣고 흠칫 놀라고 두려워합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잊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머나먼 남의 이야기로만 들려왔던 그 죽음의 이야기가 나의 이야기로 다가올 때 놀라고 절망하게 됩니다. 또한 깊은 절망 속에 탄식하게 됩니다. 죽음이 닥쳐올 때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우는 것밖에 없습니다.
과부의 두 눈에서는 끊임없는 눈물이 흘러나왔을 것이고, 사람들이 과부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것은 같이 따라가며 슬피 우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울어라, 눈물이 아픔으로 씻겨져 나갈 때까지 실컷 울어라 하면서 끊임없이 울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함께 울지 않습니다. 과부에 대해서 무관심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과부를 불쌍히 여기심으로 말씀하십니다. 울지 말라. 세상에 누가 독자 잃은 과부에게 울지 말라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분만이 가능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죽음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에서 말씀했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은 죽어 썩어버린 나사로를 다시 살렸습니다. 예수님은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렸습니다. 예수님 당신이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능력으로 얼마든지 생명을 부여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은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부활과 생명의 세계에서 인생을 바라봐야만 참된 의미와 가치와 생명력을 덧입을 수 있습니다. 지난 2월에 소천했던 이령 씨는 이런 비유를 했습니다. 어느 날 물고기가 물었습니다. 엄마, 바다라는 것이 뭐야? 엄마가 대답합니다. 글쎄, 바다가 있기는 한 모양인데 그걸 본 물고기들은 다 사라졌다는구나. 물고기가 바다 안에서만 살아갈 때는 바다가 얼마나 큰지, 바다가 육지와 어떻게 다른 모습인지 이것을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바다를 보려면 바다에서 나와야 하듯이, 그러면은 죽어야 되잖아요. 그와 같이 삶이 무엇인가를 거시적으로 보지 못하고 주어진 것을 쫓아서 정신없이 살아가는 그 인생의 모습을 표현한 것입니다. 바다를 떠나야 바다를 제대로 볼 수 있듯이, 어떻게 보면 우리는 삶에서 벗어나야, 우리가 삶을 보면은 눈앞에 막 주어진 거 가지고 막 쫓아가잖아요. 때로는 눈앞에 있는 것을 이루지 못해서 막 세상이 다 무너진 것처럼 막 힘들어하고 그런 모습이 있죠. 그런데 정말 인생을 제대로 보려면 삶에서 벗어나서 그 인생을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것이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는 것, 또 영생의 시각에서 보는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만 인생에서 정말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 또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사는 것이 정말 인생다운 것인가, 그것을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해결해야 될 시급한 문제들을 많이 만납니다. 입시 문제, 취업 문제, 시험, 결혼, 건강, 경제. 어떤 문제들은 잠 못 이루게 만들죠. 어떤 문제들은 정말 멈추지 않는 눈물을 흘리게 만듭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위기로 이어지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모든 문제를 합친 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실은 죽음 문제요, 생명 문제죠. 영벌의 문제요, 영생의 문제입니다. 그러한 문제에 비하면 다른 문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천하를 다 얻을지라도 잠시 후에 다가올 죽음과 함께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면, 그리고 지옥에 떨어져서 멸망한다면 그 모든 성공은 실은 실패한 성공입니다. 반면 영원한 생명 얻은 사람은 이 땅의 수고와 아픔을 견디고 능히 일어서게 됩니다. 극한 시련, 환난 만나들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외쳤던 바울의 고백을 드릴 수 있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 함께 영광의 세계에서 찬란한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바울은 그러므로 날마다 죽는 것 같은 환난 속에서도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울지 말라. 예수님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참 소망과 위로의 말씀으로 와닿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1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까이 가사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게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니, 예수님은 죽은 자의 관에 손을 대심으로써 죽음의 행렬을 멈추게 세우셨습니다. 인류 역사 이래로 어느 누가 감히 죽음의 행렬을 멈추게 할 수 있습니까? 불로초를 구하던 진시황이나 세계 최대의 제국을 세운 징기스칸, 불가능을 모르는 나폴레옹, 죽음의 행렬을 막지 못했습니다. 아니, 죽음의 행렬에 끌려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장례 행렬을 멈추게 하시고 말씀하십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예수님은 마치 곤하게 자고 있는 사람을 깨우듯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자 죽은 청년이 일어나서 안고 말도 하는 것이었습니다. 와, 잘 잤다. 오, 그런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이 모여있지? 왜 이렇게 심각한 얼굴을 하고 있지? 하면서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크게 기뻐하면서 아울러 크게 두려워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찬송을 드렸습니다. 죽음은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한 말씀 한마디에 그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님에게는 불가능한 일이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서는 누구든지 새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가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음 같은 시련, 자기 힘으로 넘어설 수 없는 한계를 만날 때 절망하고 자포자기합니다. 더 이상 내 인생에 희망이 없다 포기합니다. 오늘날 많은 청년들이 희망이 없음을 외치고 있습니다. 3포 세대, 4포 세대라는 표현처럼 꿈을 꿀 수 없는 세대, 절망의 세대라고 말합니다. 청년들의 절망은 심각합니다. 2020년 10대부터 30대 사망 원인 1위가 자살이었습니다. 10대에서는 사망자의 41%, 20대에서는 54%, 30대에서는 39%의 사인이 자살입니다. 40대에 가서야 암이 사망률 1위로 올라섭니다. 뜨거운 피가 끓어넘치는 청년의 때인데도 스스로 인생을 자포자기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내면이 아직 강건하게 성장하지 않았는데도 받은 상처가 깊고 들은 정보들은 많고 세상에 대한 두려움은 크고 그래서 미리부터 한계 짓고 낙심하여 어둠으로 빨려 들어가기 쉬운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만나는 여러 일들이 있습니다. 또 세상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만나는 일들, 또 만나는 정보들은 실은 확률에 불과하죠. 내가 이렇게 힘든 일을 겪었으니까, 세상이 이렇게 힘드니까 내 인생은 여전히 힘들 것이고 영원히 힘들 것이다. 그것은 사실은 확률에 불과합니다. 좋은 대학이나 좋은 직업을 구하지 못하면, 든든히 지원해 줄 수 있는 금수저 부모가 없으면 성공할 수 없다? 행복할 수 없다? 확률적으로 그럴 가능성이 많다는 것뿐이지 사실은 정해진 결과가 아닙니다.
스펙으로 모든 것을 평가하는 한국 사회 분위기도 문제죠. 하지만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붙들지 않는 것입니다. 당장 보이는 결과에 갇혀서 부활 생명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못하니까 절망이라는 관에 갇혀버리게 되고 불평과 불신과 원망의 악순환에 빠지는 것입니다. 청년아 일어나라. 예수님은 사람의 계산과 경험을 뛰어넘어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잠에서 깨우듯이 죽은 청년을 일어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현실이 어려울수록 예수님 바라보고 말씀 앞에 나와야 됩니다. 낙심하고 절망에 빠지기 쉬운 때일수록 기도하고 영적으로 새롭게 하기에 힘써야 됩니다. 우리가 어두운 현실을 탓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빛, 예수님의 생명력을 덧입기에 기도해야 됩니다. 며칠 전에 언어 성경을 강의하는 목자에게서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50대에 들어서니까 에너지는 떨어지고 책임질 일은 많아지고 인생 끝물이라는 생각이 마음속에 파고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되면 정말 우울해지고 머릿속이 복잡해집니다. 목자님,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제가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결심하고 성경을 암송하고 있습니다. 40대는 열심히 성경을 연구했는데 요즘은 성경을 읽는 것으로 안 되고 암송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50대 중반의 나이인데도 성경을 암송하면서 스트레스를 견딜 수 있는 힘을 얻고 있습니다. 고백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실은 우리가 견딜 수 없는 무거운 짐을 만날 때가 있죠. 그 문제를 넘어설 수 있는 비결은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에게 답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십니다. 예수님 영광을 구하는 자들은 주님께서 영광스럽게 하시고 주님의 주권대로 순종하는 자들은 때가 되면 주님께서 높여주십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자들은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의 세계에 참여하게 하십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청년아 일어나라, 날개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 인생을 묵묵히 힘차게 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일어나 빛을 발하는 청년처럼 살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